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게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어, 오늘 또 그 경매 회사에서 팔고 있는 소총인데요. 어, 저도 처음 만져보는 물건이고 또 귀한 것이라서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윈체스터에서 만든 모델 육십삼거든요. 잡히고요. 그 다음에 이십이 롱 라이플 사용하고요. 어, 요게 전장이 어떻게 되냐면은 전장이 삼십칠 인치, 그러니까 요렇게 생겼고요. 그러니까 구십사 센티미터 됩니다. 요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총열의 길이는 이십삼 인치거든요. 이십삼 인치. 잠깐만요. 보여드릴게요. 이십삼 인치는 여기서 한 두 번, 세 번은 채 안 되고요. 그러니까 오십팔 센티미터. 그리고 무게는 오 점 육 파운드. 그러니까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탄창에는, 어, 요 튜브 탄창이 있는데, 요 탄창에는 열 발 이십이 구경, 이 구경, 이십, 어, 열 발이 장전되거든요. 요 장전하는 방법이 또 조금 달라요. 요렇게 여기 버트 피팅 그래가지고 이건 똥구멍에서 집어넣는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버트 피팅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여기서 실탄을 넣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이제 닫으면 되거든요. 또 죄송합니다. 요렇게 여기 이제 실탄을 여기다 넣고요. 열 발을 집어 넣으면은 여기 이제 튜브 안에 이제 요 튜브 안에 실탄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해서 집어 넣고, 그 다음에 여기 돌려서 이렇게 락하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일반 보통 그런 이제 장전하는데 여기에 볼트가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잡아당기고 뭐 이런 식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또 조금 특이해요. 요게 볼트, 그러니까 볼트 비슷한 작동을 하는 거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보이죠? 이렇게 누르면 요런 식으로 요렇게 해서 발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방아쇠가 너무 빡빡해요. 굉장히 빡빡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제 사이트도 뭐 이런 식으로 괜찮아 보이고 옛날 스타일요. 이거 U 타입인지 뭐 자세히 그런 저는 기술적인 건 잘 몰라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거 처음 보는 물건이기 때문에 찾아봤거든요. 찾아보니까, 어, 모델 육십삼은 그러니까 모델 천구백, 천구백삼 년형을 형의 문제점을 여기 이제 업그레이드한 소총이라 그래요. 천구백삼십 년대까지는 인기가 있었고, 그러니까 천구백삼 년에 모델 천구백삼은 인기가 좀 많이 없었나 봐요. 좀 문제점이 막 이게 저기 뭐 문제점이 좀 있었겠죠. 그러니까 이제 업그레이드 해서 천구백삼십 년대에 인기가 좀 있었고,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 년대 들어와서는 그 이 차 세계 제이 차 대전 때문에 중단을 하고 이제 그 무기, 다른 무기를 만들었겠죠. 그러다가 천구백사십육 년부터 생산을 시작해서 어, 천구백오십팔 년엔 생산을 중단했는데 왜 그러냐면은 다른 좋은 물건들이 나오니까 인기가 없었, 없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얼마나 생산됐나 보니까 천, 어, 십칠만 사천육백 정 정도 생산이 되었다 그래요. 근데 요게 이제 여기 이제 일 년 번호가 여기 있거든요. 여기 이제 일 년 번호를 해 찾아서 검색하니까 얘는 천구백오십일 년산이에요. 그러니까 한 칠십, 한 삼 년, 최소 칠십, 한 삼 년, 사 년 된 제품이거든요. 어, 그리고 또 이건 또 takedown, 그러니까 이거 분해가 가능한가 봐요. 여기 요 부분을 풀, 풀어 제끼면은 여기 이제 부품이 빠지나 봐요. 여기. 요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요, 요, 여기 부품 빠지는 요게 나오죠. 그죠? 보이죠? 이렇게. 요게 분해가 되나 봐요. 그래서 이제 청소하고 이제 뭐 문제점을 해결하고 하겠죠. 그리고 지금 현재 한 약 한 그 경매가 한 스물다섯 시간 정도 남았거든요. 지금 한 삼백칠십 달러인가 그렇게 돼 있고, 저는 지금 사백 달러 맥시멈 해놓고 사백 달러 해놓고 만약에 그보다 더 비싸면은 저는 이제 포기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보통 한 천 달러에서 한 천오백 달러 가까이 팔리더라고요. 그런데 이 상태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탐은 나긴 하는데 그렇다고 또 너무 비싼 돈 주고 사기는 또 싫거든요. 이거 말고 다른 거 사서 좀 더, 어, 이윤이 많은 걸로 사면 되니까. 오케이. 아, 오늘, 오늘은 저도 이제 처음 만져보는 Winchester Model 육십삼 이십이 Long Rifle 어, 탄을 사용하는 반자동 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